자, 안녕하세요, HooN입니다. 오늘은 메트콘 5 드디어 제가 신발을 새로 샀습니다. 자, 뜯어진 신발 신고 다니다가 새롭게 이제 사야 될 시기에 마침 메트콘 5, 나이키 메트콘 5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첫 개봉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짜라란. 오, 끈적끈적해도 기분이 좋아요. 빠라바라빠. 나이키, 예. 자, 여기 보시면 메트콘 5. 신발 너무 오랜만에 사가지고 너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그 메트콘 5입니다. 진짜 최근에 나와가지고 인스타에서만 보고 제가 너무 사고 싶었는데 드디어 샀습니다. 우후. 자, 컬러는 black and white. 한국에 이제 출시된 기본 색상이 black and white 그리고 그레이가 있어요. 그레이 이렇게 있는데 너무 깔끔합니다. 근데 솔직히 요 뒷부분은 리복이랑 좀 비슷하네요. 그 전에 제가 신었던 거는 메트콘 3인데 메트콘 3 같은 경우 여기가 얇거든요. 저는 사실 근데 얇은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많이 굵은 거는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이제 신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신어보고 리뷰를 또 해드릴 텐데, 오, 질감이 너무 좋아요. 근데 확실히 제가 메트콘 3를 신었을 때는 요 재질 자체가 좀 고무 재질 느낌이라서 좀 깝깝한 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겉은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속은 공기가 통하는 그런 재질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신어봐야 되겠고, 근데 확실히 여기 안에 부분 그리고 발바닥, 여기 바닥 부분은 확실히 매끄럽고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통고무인지 뭐 재질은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요 앞은 부드럽고 좋습니다. 조금 느낌은 사실 메트콘이라기보다는 리복 나노 느낌이 솔직히 더 많이 나요. 처음 봤을 때. 제가 신은 거는 7인데 나노 7을 신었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나노 느낌도 솔직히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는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은데 뒤쪽이 조금 무겁고, 그리고 요 뒷부분 요렇게 이제 고무 처리로 돼 있죠. Handstand push-up이나 요런 거 할 때 벽을 차죠. 그런 거를 보호해주기 위해 좋고, 그리고 요 안쪽 바깥쪽 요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rope climb, 로프 올라갈 때 이렇게 발로 잡아서 이렇게 많이 미끄러지지 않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신발이 손상이 많이 되는데 그런 거에 의해서 내구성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끈 너무 잘 풀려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는 뭐 새로 사도 되니까. 이게 리뷰를 한번 보기는 했는데 이게 신발 밑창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요렇습니다. 이렇게 컬러도 다르죠, 신발 밑창이. 그래서 신발 밑창의 이제 특이한 점은 이게 딱딱해요. 조금 여기가 좀 하드하죠. 이렇게 잘 구부러지진 않고, 완전 구부리면 구부러지지만 많이 구부러지진 않고, 여기는 엄청 탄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구부러지고 여기 앞쪽에는 좀 쿠션감이 있다고 해요. 근데 뒤쪽은 쿠션감이 덜 해요. 딱딱하다기보다는 조금 쿠션감이 덜한데 이게 이제 중량 운동을 할 때 상당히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중량으로 했을 때 뒤쪽에 이제 받쳐주니까 우리가 힘을 뒤쪽으로 실으면서 운동을 하는 부분이 많아서 역도도 그렇고 그때 이제 힘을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는 엄청 좋습니다. 이제 신어봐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이거 하자가 있는지 확인을 안 했는데, 자, 요게 이제 좀 독특하죠. 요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조 밑창이 있습니다. 우리 키높이 깔창 같이 요렇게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 이게 근데 퀄리티가 떨어진다고는 하더라고요. 요 끝쪽 부분이 막 찢어지고 한다는데 이게 어디에 사용되느냐, 이거를 따로 파는 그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는 엄청 탄탄하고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걸 어디에 쓰느냐, 용도가 어디냐, 그냥 키높이 깔창이냐? 그거는 아닙니다. 물론 키높이 깔창으로 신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자, 깔창 밑에 이걸 깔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리 뒷굽이 더 올라가죠. 이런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메트콘을 신고도 역도화 느낌을 조금 더 들 수 있죠. 그래서 역도 운동을 할 때, 역도 동작, 리프팅 동작을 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해서 지지도 되고, 이제 역도를 했을 때 발목 모빌리티 때문에 애로사항을 겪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걸 쓰기도 하고 역도화 느낌이 많이 납니다. 발목 모빌리티가 안 좋은 사람들은 이걸 사용하면 훨씬 더 스쿼트라든지 아니면 clean, snatch 이런 부분에서 아주 좋은 이점을 가질 수 있겠죠. 저도 조금 발목 유연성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높이는 8mm로 나오네요. 이렇게 높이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10mm, 12mm 정도 되면 조금 더 높은 감이 있어서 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기본 깔창도 조금 있는 편이고 이게 한 1cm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주면 훨씬 더 착용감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별로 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완전 역도만 할 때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역도화가 따로 있어서 굳이 사용을 할 것 같지는 않지만 일단은 새로운 메트콘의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제가 메트콘 4는 사지를 않아가지고 메트콘 4는 잘 모르겠지만 메트콘 3랑 비슷하다고 들었어요. 메트콘 4가. 근데 지금 메트콘 5를 봤을 때는 요 옆에 디자인은 비슷하지만 확실히 완전히 새로운 신발의 느낌입니다. 요거는 제가 신어보고 운동을 해봐야지 어떤 느낌인지 대충 나올 것 같아서 일주일 한번 신어보고 그때 이제 리뷰를 한번 올려 볼 건데, 일단은 제가 이거 처음 한번 받아보고 느낀 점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새 신발을 사서 너무 좋은 것도 있지만 메트콘 5 제 돈으로 샀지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마치 선물 받은 것처럼 그만큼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깔끔하고 저는 원래 블랙을 좋아하는데 all black을 제일 좋아하기는 하지만 white and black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제가 이거를 주로 실내에서 많이 신을 건데 그렇게 신어보고 러닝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러닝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와드에 따라서 한번 운동을 해보고 그 다음에 후기 리뷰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나이키 메트콘 5입니다. 아, 진짜 너무 이뻐요. 진짜 이거 신으면 왠지 운동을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뭔 말인지 알죠? <laughs> 너무 좋아. 미친놈 같아. 아, 신발 진짜 너무 오랜만에 사가지고 신발 다 떨어지고 일할 때 싼 거 신고 이랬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보면 문구가 적혀 있는데 Get stronger every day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매일 더 강해질 수 있도록 열심히 운동을 하겠습니다. 자, 메트콘. 너무 너무 행복해요. <laughs> 사람이 이렇게 참 작은 거에 행복해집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빨리 신고 열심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주일 신어보고 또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